안녕하세요. 모두의오늘 대표 개발자 최원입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수익화를 고려할 때 내가 상대할 소비자의 유형을 명확히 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소비자의 유형을 정하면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첫째로 내가 어떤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지 명확해지면 콘텐츠의 방향성이 뚜렷해져요. 예를 들어 만약 내가 육아에 관심이 많은 삼십 대 엄마들을 대상으로 블로그를 운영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경우 육아 정보, 유아용품 리뷰, 어린이 교육 콘텐츠 등을 주제로 글을 작성하게 되겠죠. 이렇게 특정 소비자 유형을 정하면 내가 쓸 콘텐츠가 명확해져서 콘텐츠 제작이 훨씬 수월해져요. 둘째로 예, 특정 소비자를 겨냥한 콘텐츠는 타겟팅된 광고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광고주는 자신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광고를 노출시키고 싶어 하잖아요. 만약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가 특정 소비자층에게 인기를 얻고 있다면 해당 소비자층을 대상으로 한 광고주들이 내 블로그에 광고를 집행하려고 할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육아 블로그를 운영하면 유아용품 제조사나 교육기관 등이 광고를 의뢰할 가능성이 높아요. 셋째로 블로그 독자와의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어요. 내가 이제 특정 소비자 유형을 정하고 그에 맞춘 콘텐츠를 꾸준히 제공하면 독자들은 나의 블로그를 신뢰하게 돼요. 신뢰가 쌓이면 자연스럽게 나의 블로그를 통해 상품을 구매하거나 추천 상품을 이용하는 비율이 높아져요. 예를 들어 내가 추천한 유아용품이 많은 엄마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다면 다른 엄마들도 나의 추천을 신뢰하고 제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마지막으로 예, 블로그의 전문성을 높일 수 있어요. 예, 특정 소비자 유형을 정하면 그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콘텐츠를 생산하게 되고 이는 곧 블로그의 전문성을 높이는 결과를 가져와요. 예를 들어 내가 계속해서 어, 육아 정보를 제공하고 육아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게 되면 육아 관련 세미나나 강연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올릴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예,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내가 상대할 소비자의 유형을 정하면 콘텐츠 제작이 쉬워지고 타겟팅된 광고 수익이 증가하며 독자와의 신뢰 관계를 구축하고 블로그의 전문성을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어요. 이러한 이점들을 잘 활용하면 블로그 수익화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지금까지 소비자의 유형을 정하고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이 수익화에 어떤 이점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